3천만 건이 넘는 초대형 개인정보 유출 사태가 이제 미국 본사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8일 미국 뉴욕에서 한국계 로펌 SJKP가 기자회견을 열고 쿠팡의 모회사 쿠팡 INC를 상대로 미국 연방법원에 징벌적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집단소송을 제기하겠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한국 법무법인 대륜의 미국 법인인 SJKP는 쿠팡 본사는 미국 델라웨어 법인이고 뉴욕 증시 상장사라며 미국 사법 시스템으로 진상을 규명하고 실질적 배상이 이루어지도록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에서 진행 중인 소송과는 다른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한국에서는 소비자 피해 배상에 초점이 맞춰지지만 미국에서는 상장사의 지배구조 실패, 공시 의무 위반, 관리 책임 문제를 정면으로 다룰 계획입니다. 미국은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가 있기 때문에 배상의 규모가 한국과는 비교되지 않을 수준까지 확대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21년 개인정보 유출 사태를 일으킨 T모바일은 약 5,100억 원의 합의금 그리고 별도로 2,200억 원 규모의 보안 개선 투자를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한국 소송 참여자 약 200명이 미국 소송에도 참여했고 참여 인원은 계속 늘고 있습니다. SJKP는 연내소 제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